어, 자, 근데 한 시간 내에 까먹으니까 빨리 가서 최대한. 아, 네, 네, 여기를 봐야 되겠죠. 어느 항공사의 승객 전원이 삼백사십 명인 비행기 예약을 사백 명이 받았대요. 어? 정원이 삼백사십 명인데 예약을 사백 명 받았대요. 탈 수 있는 사람이 몇 명? 삼백사십 명인 비행기 예약을 사백 명 받았대. 승객이 예약을 취소할 확률이 이십 퍼센트라고 한다. 예약 취소할 확률이 이십 퍼센트. 왜요? 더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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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뜨거워서.
할 때 탑승객 전원, 탑승객 정원을 초과하지 않을 확률. 탑승객이 정원을 초과하지 않을 확률. 그러니까 탑승객이 지금 몇 명 초과되어 있지?
육십 명.
육십 명이 초과되어 있죠.
네.
그지? 탑승객이 정원을 초과하지 않을 확률. 왜냐면 몇 명 이상 취소해야 되냐?
육십 명 이상.
최소한 육십 명은 취소를 해야 되지.
네.
그렇지 않으면, 아, 만약에 오십오, 오십구 명 했어요. 유-, 유진아, 오십구 명이 취소했어. 그럼 몇 명 남은 거야? 삼백사십일 명 남았지. 정원이 삼백사십 명인데 초과해버렸지. 지금 이해 갔죠? 어. 육십 명 이상, 지금 사백 명이니까, 어? 육십 명 이상 초과해야, 해야, 어, 정원, 즉 삼백사십 명을 정원을 넘지 않죠. 그쵸? 따라서 정원을 초과하지 않을 확률은 육십 명 이상 취소할 확률이죠. 이거 똑같은 말이지. 그렇지? 뭔 말인지 이해 갔어? 어. 자, 않을 확률은 육십 명 이상 취소할 확률입니다. 알겠죠? 어? 어. 자, 그러면 어, 이게 이항분포네, 이항분포.
네.
사건 A가 뭐야? A가 취소하는 거야, 취소. P는 그럼 얼마야? 이십 퍼센트. 즉, 다시 말해서 영 점 이죠. B, N, P인데 B 영 점 이는 됐어요. 여긴 뭐니?
야, 탑승객이 취소할지 안 할지는 사백 명, 어, 예약한 사람 숫자가 사백 명이니까 이 사백 명이 전부 시행 횟수라고 생각을 해야 돼.
네. 네.
사백 명 중에서 사건 A가 몇 번 일어나야 돼? 육십 번 이상 일어날 확률이란 말이야. 그지? 여기가 사백입니다. 이렇게 해서 평균이 그럼 얼마야? 엔피니까 사백 곱하기 영 점 이 하면 팔십. 표준 분산은 엔피큐죠. 사백 엔 피
육십사.
얼마? 육십사죠. 이렇게. 그러면 표준 편차는 얼마야? 팔. 그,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건 지금 뭐야? 육십 명 이상 취소할 확률이죠. 그렇죠?
네.
표준화 시키면 Z 육십 빼기 팔십, 여기는 팔.
팔십. 팔.
이렇게 되면 P에 Z 이거 얼마야?
네. 이분의 오.
응?
마이너스 이분의 오.
마이너스 이 점 오냐? 이렇게 됐지? 그러면 그래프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이 점 오야. 이거보다 클 확, 여기지, 여기. 그치? 그러면 이 녀석은 영 점 오오 더하기 P에 영부터 Z가 어디까지? 이 점 오까지 이만큼이니까 영 점 오 플러스 얘가 영 점 사구삼팔이래. 그러니까 영 점 구구삼팔, 구십구 점 사 퍼센트 가까이가 무조건 사십 명 중에, 아니 사백 명 중에 육십 명 이상은 예약을 취소한다, 이 얘기입니다. 어, 이런 문제가 수능의 사 점입니다. 문과에서. 그러니까 이게, 이게, 이게 어려운 건 문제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고 말을 이렇게 너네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고 가야 돼. 이게. 이게, 감, 이게 이항분포인 걸 어떻게 아냐. 근데 어떻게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항분포라는 걸 깨달아야 돼. 이게, 이게 미리 예상하고 가는 사람이 훨씬 유리합니다. 이항분포인가? 라고 생각하고 그쪽으로 끌고 가는 사람이 훨씬 유리하다고. 알겠니? 어렵습니다, 문제.
아.
야, 잠깐, 잠깐, 잠깐. 보고 있어.